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TM 2019년식 흰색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싼타페TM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2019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8년 6월 등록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주간 전조등 DRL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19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네, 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 같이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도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뒷타이어 네, 보시는 것 같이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 네, 보시는 것 같이 잘 올라갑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인승 차량이고 보시는 것 같이 2열 시트 폴딩하면 차박이라든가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리페어 키 장착되어 있고 네, 트렁크 잘 내려갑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하나 깨끗하고 휠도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마찬가지로 많이 남아있고 네, 외관 상태는 거의 신차급 네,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 백미러와 미러, 윈도우 락 버튼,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검정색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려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 거리 네, 48,235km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around view 네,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것 같이 USB와 네, 11V 시가잭, 네, USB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 무선 네, 충전, 휴대폰 충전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기어박스 보시는 것 같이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auto hold, auto stop, 드라이브 모드, 주차 감지 센서, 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과 우측 같은 경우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네, 왼쪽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계기판 조명 밝기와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도 보시는 것 같이 조수석과 2열 시트, 네, 거의 사용감 없이 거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싼타페TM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2000cc 엔진이고, 네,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 누유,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고 무엇보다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다 남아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싼타페TM 2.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2019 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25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28,000km 흰색 경기도 수원에 2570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18년 7월 3만km 흰색 인천 서구에 2390, 32,000km 마찬가지로 흰색 인천 미추홀구 2380 나와 있습니다. 18년 12월 35,000km 흰색 경기도 안산에 2350 나와 있고 36,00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흰색 완전 무사고 차량 2550 나와 있고 38,000km 색상 회색 2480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키로수 보시면 4만 키로 미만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싼 것 같은 경우는 2550에서 2400 형성되어 있고, 45,000km, 경기도 안산에 2420, 47,000km, 2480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48,000이고 15년 8월 6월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위탁 차량이고 차량 번호 6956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 엔진룸 있고 센터페시아, 주행거리는 48,000km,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보시면 없고 개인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 세부사항 보시면 네, 완전 무사고 1월 30일날 성능검사 맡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판매 가격은 2390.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이전비가 과표가 좀 낮게 잡히기 때문에 이전비도 많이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5만 킬로 2610, 5만 1000km 검정색 2450 나와 있고, 53,000km 2450. 그래서 7만 킬로도 보시면은 비싼 거는 2690 나와 있고, 79,000km 2330, 9만 킬로 경기도 수원 2200, 99,000km 2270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0만 킬로 이상도 보시면 1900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싼타페TM 2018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